안녕하세요. 세무법인 신아의 사적인 이야기 세신사 고경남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증여 후 양도 전략의 치명적인 함정, 이 이월과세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이제 부동산뿐만 아니라 주식까지도 해당되는 것으로 바뀌었죠. 자, 이월과세의 모든 것 지금부터 하나하나 벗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우자에게 재산을 증여한 후에 팔게 되면 증여공제 육억 원을 통해 증여세도 안 내고 이 높아진 취득가격 덕분에 양도세를 크게 줄일 수 있게 되죠. 하지만 이 절세 전략에는 이월과세라는 함정이 발목을 잡습니다. 이월과세란 뭐냐? 이 세금 우회를 막기 위해 국세청이 만든 강력한 제재입니다. 이월과세 기간, 이 부동산과 주식이 서로 다르다는 사실을 알고 계실까요? 자, 부동산은 십 년을 버텨야 하고 주식은 일 년만 버텨도 이월과세가 풀리는데요. 왜 이렇게 기간이 다르고 이 기간을 못 채우면 어떤 계산 방식으로 세금 폭탄을 맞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부동산을 배우자에게 증여한 후에 양도를 할 경우 이월과세 기간은 십 년입니다. 이 기간은 원래 오 년이었다가 이천이십삼 년 이후 증여분부터 십 년으로 기간이 연장되었기 때문에 사실상 현재 증여 후 양도 전략은 장기적인 계획이 아니면 세금 폭탄을 피하기 어렵다라고 봐야 하겠죠. 반면 주식을 배우자에게 증여한 후에 양도를 할 경우 이월과세 기간은 일 년입니다. 이 없었던 규정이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 이후 양도하는 분부터 생겼습니다. 이 새로 생긴 이유는 다음 시간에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고, 결과적으로 부동산은 십 년, 주식은 일 년의 기간은 이월과세가 적용된다라고 보면 되겠죠. 이는 주식의 경우 시장 상황에 민감한 반응을 하기 때문에 단기 기간만을 두고 있는 것으로 보시면 되겠죠. 기간을 채우지 못하고 팔면 세금은 증여받은 배우자가 납부를 하지만 양도 차익을 계산할 때는 취득가액을 증여한 사람의 취득가액으로 계산합니다. 이 취득가액이 낮아지니까 양도 차익이 극대화되고 결과적으로 절세 효과는 사라지게 되겠죠. 원래 증여자의 양도세를 그대로 계산하니까 이 증여 효과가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월과세는 억울한 상황에서는 적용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사업인정 고시일 전에 증여받은 토지가 수용이 됐다, 또는 증여한 배우자가 사망을 했다 라는 이런 경우에는 증여 후 기간을 채우지 못했다라고 하더라도 이월과세가 적용되지 않으니 매각 시 반드시 확인이 필수적이겠죠. 자, 부동산은 십 년, 주식은 일 년, 보유기간이 이월과세 전략의 핵심입니다. 이 점 유의하셔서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무법인 신아의 사적인 이야기 세신사 고경남 세무사였습니다.